제가 이번에는 어차피 일, 이는 잘 되는 거 확인했고 일, 이는 지운 다음에 삼, 사만 가지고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볼게요. 자, 일, 이 지우고 이렇게 여전히 안 되고 있죠. 자, 이 상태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음, 나는 이 값을 유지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? 자, 우선은 이 sub 삼, sub 사가 이렇게 있는데, 자, 요때 여러분이 이 부모의 넘버를 넘겨주면 됩니다. 제가 parent number라고 해서 이 넘버 값을 넘겨줄게요. parent number 이렇게. 그 다음 요거를 이렇게 받으면 되겠죠? 여기서 이런 식으로. 그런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이 parent number가 나누기 이 퍼센트 이 했을 때 이 영이 아니라면 뭐다? 아래 건 실행 안 하고 return null, 그래서 바로 return 하겠다. 그 다음 여기 sub 사에서도 마찬가지로 아예 여기 그려지기 전에 만약에 여기 짝수면은 어 반대죠. 죄송해요. 반대 반대. 얘가 이제 홀수 짝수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짝수일 때는 return null에서 안 보이게 하고 여기에 홀수일 때는 return null에서 안 보이게 하고 이런 식으로 잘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부모, 부모의 넘버를 넘겨줘가지고 얘가 받아서 실행을 하게 되면은 여기까지는 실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, 렌더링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useState의 값이 있죠. 여기서 끊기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계속 이어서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없어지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데이터를 보존하려면 어떤 거는 꼭 이어져야 된다라는 거죠. 지금 여기서는 부모의 넘버 값이 이어지고 있죠. 넘버 값에 따라서 지금 sub 삼과 sub 사가 어떻게 나올지가 결정이 됩니다.